오래된 행정기관의 명칭을 정비하자. 존경하는 정읍시민 여러분, 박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이학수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읍시의회 한선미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시민 생활과 가장 밀접한 읍면동 행정기관 명칭의 일관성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2007년 당시 행정자치부는 정통적인 읍면동 사무소라는 이름을 주민센터로 개편하였습니다. 더 친근하고 주민 중심의 이름으로 다가가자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2016년에는 복지 기능을 강화하면서 행정복지센터라는 새로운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명칭 변경은 법적 강제사항이 아닌 권고사항에 그쳤기 때문에 각 지자체는 저마다 다른 속도와 다른 기준으로 명칭을 정해왔습니다. 그 결과 지금 우리는 같은 기능을 가진 행정기관을 세 가지 서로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정읍시의 23개 읍면동 행정기관 또한 그렇습니다. 현재 고부면을 제외한 14개 면은 전통적인 면사무소 명칭을 유지하고 있으며 장명동을 제외한 7개 동은 주민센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부면, 장명동 그리고 신태인읍의 3개소에서만 행정복지센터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건진료소에서도 유사한 문제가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신태인 화호 보건진료소에는 읍이 빠져 있지만 신태인 읍 양괴 보건진료소에는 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면 지역의 보건진료소에는 면이 포함되어 있다가도 신정 보건진료소에는 동이 빠져 있는 등 일관된 기준으로 정비되어 있지 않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명칭의 혼용은 단순한 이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동일한 기능을 수행하는 행정기관이 상이한 명칭을 사용함으로써 시민들에게 혼란을 유발하고 나아가 행정서비스의 정체성과 일관성을 흐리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북 군산시는 이러한 혼란을 정리하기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2023년 6월 조례를 개정하여 관내 27개 모든 읍면동의 명칭을 행정복지센터로 통일한 것입니다.
행정과 복지를 함께 다루는 현행 기능을 반영하면서도 주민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한 실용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이제는 정읍시도 행정기관 명칭에 대한 체계적인 정비를 검토할 시점입니다. 하나의 명칭을 사용하는 것은 단순히 외형을 정리하는 차원이 아니라 시민의 혼란을 줄이고 행정의 신뢰성을 높이며 일관된 대민 서비스를 가능하도록 할 것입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정읍시내 읍면동 행정기관 명칭 현황을 면밀하게 조사, 검토해야 합니다. 읍면동 행정기관이나 보건진료소 외에도 명칭의 정비가 필요한 기관을 놓치지 않도록 전체적인 조사가 필요할 것입니다. 둘째, 행정복지센터 등 통일된 명칭으로 단계적 변경이 가능하도록 관련 조례를 정비하고 행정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최종적으로는 군산시의 경우처럼 일관되게 정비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명칭은 단순한 명패가 아니라 행정 서비스의 상징이자 신뢰의 출발점입니다. 정읍시가 일관된 행정체계를 통해 더 효율적이고 친절한 행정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본 제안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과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